안녕하세요. 칠순기념으로 부부동반 스물두 명이 제주도 이 박 삼 일 여행 왔어요. 오늘 첫째 날은 우도 탐방과 에코랜드를 돌아볼 예정이에요. 우리 같이 여행을 떠나요. 아침 일곱 시 이십 분에 출발하여 중간중간에 우리 회원들을 태우고 여덟 시 이십일 분경 여수공항에 도착했어요. 이 층으로 올라가 출국 수속을 받은 다음 아홉 시 삼십 분에 제주도로 가는 진에어 비행기를 탑승하였네요. 하늘에서 바라보니 쾌청한 날씨네요. 바다 위에 섬들도 보이네요. 열 시 이십팔 분경 제주국제공항에 도착하였네요. 공항에는 여행사 가이드가 피켓을 들고 우리를 반갑게 맞이합니다. 단체 기념사진도 찍고 가요. 열 시 오십 분에 제주공항을 출발했어요. 성산포항에 가서 우도 가는 배를 탈 겁니다. 가다가 바닷가 근처 식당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갑니다. 전복돌솥밥에 고등어 구이와 전복구이를 시켰네요. 정말 맛있게들 먹고 갑니다. 오후 한 시 다 되어 성산포항에 도착했네요. 천진항 가는 오후 한 시 삼십 분 배를 탈 겁니다. 우도는 여의도 두 배 정도 크고 팔백육십이 세대에 천육백이십팔 명이 살고 있으며 소가 누워있는 모습을 닮았다 하여 우도라고 한답니다. 이곳은 땅콩을 많이 심고 있다네요. 버스를 타고 우도를 둘러봅니다. 먼저 검벌레 해안가에 왔네요. 우도봉과 등대도 보이고요. 우도 팔경 중 하나인 후해석벽이네요. 이곳의 명물인 땅콩아이스크림을 먹어봅니다. 정말 맛있고 달콤하며 시원하네요. 한 개에 육천 원이라고 합니다. 또 다음 여행지로 이동합니다.
서빈 백사장에 왔어요. 서빈 백사도 우도 팔경 중 하나랍니다. 상가지구 모습들입니다. 홍조류가 뭉쳐져 있는 것이 홍조단괴라네요. 이제 천진항으로 이동합니다. 우도의 역사도 읽어보고 갑니다. 오후 세 시에 이 배를 타고 성산항으로 갈 겁니다. 배 위에서 바라본 모습들. 오후 세 시 이십오 분에 성산항을 출발했어요. 에코랜드에도 들렸다 갈 예정입니다. 에코랜드는 삼십만 평 정도 되는데 그중 우리는 한 시간 정도 숲속 기차 여행을 할 겁니다. 이곳 메인역에서 한 바퀴 돌아오는 열차인데 한 군데는 걷기를 한 다음 다음 역에서 갈아탄답니다. 네 시 십 분에 출발하는 열차를 탔습니다. 이곳 역에서 내려 다음 역까지 걸어서 갑니다. 수상보트 타는 곳도 보이네요. 저 뒤쪽에 보이는 건물이 우리가 갈아탈 레이크 사이드 역이랍니다. 이건 전시용 꼬마 증기열차네요. 열차를 타고 메인역으로 나갑니다. 에코랜드에서 나와 우리 버스를 타고 저녁 식사할 용마횟집으로 갑니다. 바다회에 술 한잔씩 하면서 오늘의 회포를 풀어봅니다.
이 플래카드는 단체 관광객에게 한해 제주도청에서 제작해 준 것이랍니다. 우리가 머물 숙소 에어시티 제주 호텔에 왔어요. 이상으로 오늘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